여러분들의 어휘력을 백 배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준보 영단어 어근 특강. 오늘은 제 이십 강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십 강의 띠은 뭐냐면 몰래 지은 집, 몰래 지은 집으로 암기를 해두시기 바래요. 여러분들 이게 몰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몰은 뭐다? 바로 build의 의미로 활용된다는 얘기예요. 몰은 뭐다? build. 이 어근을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두셔야 됩니다. 몰은 뭐다? stand, build, 세우다, 건설하다, 구조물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demolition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냐? 이 단어가 바로 파괴나 폭파의 의미로 활용되는데요. 여러분들 de라는 접두는 뭐다? down, 아래로라고 그랬죠? 이게 몰은 뭐, 몰은 뭐라고 그랬죠? 세우다, 건설하다, 구조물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세워놓은 구조물을 뭐다? 다운을 시킨다는 얘기는 바로 파괴, 폭파를 의미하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예, 첫 번째 단어입니다. 몰이라는 표현이죠. 예, 몰은 어원이 바로 stand, build라고 그랬죠? 세우다, 건설하다, structure, 바로 구조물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럼 이 몰의 의미가 바로 방파제 또는 인공항구의 의미로 활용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와 같이 바다에, 바다에 세워놓은 구조물, 벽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바다에 이렇게 세워놓은 거 있죠? 이걸 뭐라고 그래요? 방파제라고 하는 겁니다. 방파제. 방파제는 우리가 breakwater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요. 또는 sea wall 또는 sea bank 이렇게 에, 표현하기도 하는 겁니다. 이게 몰의 의미는 방파제, 인공항구가 되겠습니다. 에, 두 번째입니다. 이제 어원이 다른 몰입니다. 몰, 몰. 이때 몰의 의미는 두더지의 의미로 활용되는 단어인데요. 이때 몰은 여러분들이 hole, 구멍으로 연상하시기 바라요. mole, hole, 구멍으로 연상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럼 땅에 구멍을 파고, 땅에 구멍을 파고 굴에서 사는 동물을 뭐라고 그래요? 두더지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두더지라는 단어가 비유적인 의미로 쓰이면 바로 이 스파이의 의미로 쓰여요. 스파이. 스파이. 그 이유가 뭐냐? 두더지는 야간에만 가끔 땅 위에서 나타날 뿐 대부분의 생활을 지하에서 숨어서, 지하에서 굴에서 숨어서 살기 때문에 이 스파이의 비유가 됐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의미예요. 피부 구멍을 뚫고 나온 걸 뭐라고 그래요? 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피부에 난 점을 우리는 몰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이게 몰의 세 가지 의미 뭐다? 두더지, 스파이, 그 다음에 피부에 난 점을 의미하는 겁니다.
세 번째 단어입니다. molecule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몰이라는 표현이 뭐다? 세우다, 건설하다, 세워놓은 구조, 구조물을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큐엘이라는 접미어는, 접미어는 전문 용어로 지소사라고 그래요. 지소사. 이 소가 뭐냐면 매우 작다라는 얘기죠. 작을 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게 매우 작은 것을 나타내는 단어를 우리는 전문 용어로 지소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molecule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뭐냐? 극히 매우 작은 구조, 다시 말해서 분자라고 하는 겁니다. 분자. 네 번째 단어입니다. demolish라는 단어의 네 가지 의미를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가셔야 돼요. demolish라는 단어에 de라는 단어는 바로 언더, 아래를, 아래를 의미하는 편이고요. 이 몰이라는 단어가 뭐다? 구조물, 건축물을 의미하는 말이죠. 세우다, 건설하다, 구조물, 건축물이 되는 것이고, 근데 아이에스에이치라는 접미어는 바로 동사 접미어입니다. 동사 접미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 중에 establish라는 단어가 있죠. 설립하다, 피니시, 끝마치다, abolish, 폐지하는 단어죠. 폐지하다. 법률 따위를 폐지하는 개념이죠. 그 다음에 punish라는 단어가 뭐예요? 처벌하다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럼 이 아이에스에이치가 동사접미어라는 걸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 이제 확인이 된 겁니다. 그럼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무엇이냐? 아래로 무너뜨리는 거라는 얘기예요. 뭐를? 구조물을. 구조물을 아래로 무너뜨리는 개념이죠. 이게 구조물을 분해하여 아래로 무너뜨리다의 의미가 이 단어의 기본 의미예요. 그래서 무너뜨리다, 뭐 빌딩이나 이런 것들을 허물다, 또는 빌딩을 허물어서 뭐야? 철거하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 동의어에는 뭐가 있어요? destroy 또는 루인이라는 단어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의미예요. 기존의 사상 이론 등을 무너뜨려요. 그럼 뭐요? 그 사상 이론을 완전히 뒤집다가 되겠죠. 뒤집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의미는 뭐냐면 이제 스포츠 경기에서 써요. 상대방을 완전히 무너뜨리다. 다시 말해서 완파하다라는 얘기죠. 상대방을 완파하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이때 동의어는 뭐요? defeat이라는 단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쌓여있는 음식을, 이 음식이라고 이 케이크, 삼 단 케이크 나와 있는데요. 이 음식을 무너뜨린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다 먹어치운다라는 얘기예요. 다 먹어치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쌓여있는 음식을 먹어서 무너뜨리다라는 얘기는 재빨리 먹어치우는 개념이에요. 재빨리 먹어치우다. 이때 동의어는 devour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evour. 어휘학습의 이노베이션은 뭐예요? 존버 영단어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존버하셔서 반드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